혹시 오늘도 혼자서 물에 밥 말아 드셨나요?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. 최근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혼자 밥을 먹는 노인일수록 근육이 녹아내리고 노쇠해질 확률이 이 배 이상 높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호주 연구팀이 전 세계 스물네 개 연구를 분석했더니 혼밥하는 어르신들은 채소와 단백질 섭취는 뚝 떨어지고 라면이나 빵 같은 간편식 섭취는 사 배나 높았습니다. 이게 계속되면 어떻게 될까요? 체중이 줄어드는데 지방이 아니라 뼈와 근육이 빠지면서 낙상 위험이 치솟고 결국 혼자서는 거동조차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. 귀찮아서 대충 먹지 뭐 이 생각이 내 수명을 갉아먹습니다. 식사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뇌를 깨우고 몸을 지키는 시간입니다. 오늘 당장 경로당이라도 나가시고 친구에게 전화해서 밥 한번 먹자고 하세요. 함께 먹는 밥이 최고의 보약입니다. 건강한 백세를 위해 오늘부터라도 함께 식사하세요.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원하시면 행복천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